안녕하세요. 현대 N과 전자기기를 좋아하는 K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오닉 파이브엔의 lowering spring과 사이드 스텝 그리고 스마트 카드 키를 장착한 영상입니다. 영상이 좀 길어서 일, 이 부 나눌까 했는데 그냥 일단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어, 제 취향에 잘 맞는 아이오닉 파이브엔인데 저는 이 차를 패밀리카로 출고를 했기 때문에 딱히 튜닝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N퍼포먼스 파츠샵 오픈과 함께 이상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H&R lowering spring을 장착을 하면 승차감이 좋아진다 라는데요. 어, 이거를 여기저기 물어봤지만 뭐 이런 부분은 직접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직접 해봐야 합니다. 이런 피드백을 받았고요. 어, 그래서 한참 고심을 했었고 어, 다행히 이게 이미 장착되어 있는 차가 있어서 예, 최정원 대표님 덕분에 두 번 정도 시승도 해봤습니다. 어, 이게 약간 하리까리한 게 그 차에는 이게 이십 인치 휠하고 곧 출시 예정인 서포지까지 장착이 된 차였어서 lowering spring만의 영향인가 어, 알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조수석 귀인님께 요청을 해서 동승도 했었는데 어, 이때 느낌은 어, 바뀐 것 같긴 한데 어떤 경우에는 차이를 모르겠다, 어, 차고가 낮아진 건 확실히 알겠다, 조수석에서 잘 수 있다 등의 평을 받아가지고 일단 고민 끝에 어, 달고 보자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작업은요, 이건 N퍼포먼스 파츠샵에 예약을 하고 맡겨서 진행을 했고요. 어, 하체 분해라서 다이하긴 좀 부담이 있어요. 예. 그리고 오월 팔일까지 pre-open 기간이라서 공인비를 이십 퍼센트 할인받았습니다. 어, 이건 내돈내산입니다. 작업에는 한 시간까지는 안 걸렸고요. 하체를 풀었다가 조이는 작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제품은 퍼포먼스 블루 박스 아, 안에 이렇게 스프링이 네 개 담겨서 왔고, 어, 제 차에 이제 서스펜션 풀러서 장착 작업을 시작을 해주셨습니다. 엔지니어님께서 작업하시는 걸 보고 알게 됐는데, 어, 쇼바 스토퍼의 끝을 일부 잘라내시더라고요. 어, 물어보니까 이 lowering스프링 장착 시 스토퍼가 길어서, 어, 이제 차에 먼저 닿게 되니까 일부를 잘라야 한다고 합니다. 뭐 이거 말고도 공인샵답게 노하우가 담긴 작업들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스프링 색상도 시승차에는 그냥 블랙 컬러였는데 양산품에는 레드 컬러라서 보기만 해도 차이가 나서 좋았습니다. 장착이 끝나고 테스트 주행을 잠시 하신 후 제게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어, 일단 다시 제가 몰기 전에 높이를 한번 재어봤어요. 제가 줄자를 챙겨가긴 했는데, 어, 뒤에서 계시던, 어, 최정원 대표님이, 어, 여기 평평하지가 않은 바닥이라서 정확하게 잴 수 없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 영상의 기록은 참고치로만 봐주세요. 일단 프론트 기준으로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휠 하우스의 갭이 이렇게 낮아졌고요. 어, 대충 휠 하우스에 제 손가락 기준으로 손가락이 네 개 들어가던 게 두 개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최정원 대표님이 추천하는 프리셋 정보를 들었는데, 예, 공도에서 평범하게 주행할 때는 서스펜션 설정을 노멀로 하고 고속도로 등에서는 서스펜션 스포츠, 뭐 당연히 서킷에서도 서스펜션 스포츠로 권한다고 하셨습니다. 스포츠 플러스는 권하지 않는다고 하시네요. 권해주신 대로 한번 타보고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어, 도로로 나가서 이제 처음 주행을 해보고 앗 하고 좀 놀라고 웃고 말았어요. 이게 왜 승차감이 좋아진다고 표현하는지 바로 알았고 어느 부분에서 trade-off가 있었는지 느껴졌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 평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일단 확실하게 차고가 낮아진 게 느껴집니다. 시야가 좀 내려갔어요.
어, 세단까지는 아닌데 높은 세단 느낌이 됐습니다. 일단 시트 포지션이, 어, 일단 기본은 세단보단 높긴 하죠. 예. 그리고 이게 아무리 낮아졌다고 해도 바닥을 긁을 정도는 아닙니다. 예, 벨로스타인 탈 때는 긁는 높이를 가졌던 그런 주차장에 가봤더니, 어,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승차감이 좋아진 부분은, 아, 이게 롤하고 피치가 거의 소멸했어요. 어, 차가 약간 까딱이는 게 있긴 한데, 아, 순정에서는 약간, 어, 통통 출렁 통통 뭐 이런 좀 통통하는 좀 뭐랄까 패턴이 긴 느낌의 흔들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어, 사람이 컨디션 좋을 땐 괜찮은데 누군가는 멀미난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사라졌습니다. 어, 엄청 큰, 어, 판때기 롤러코스터에 타고 있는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그렇다고 엄청 딱딱한 건 아닙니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얻은 것은 잔진동이에요. 어, 잔진동. 아, 이게 순정 높이와 순정 스프링에서는 많이 이렇게 한번 걸러줬던 것 같은데 강화된 스프링으로 낮게 바꾸니까 노면의 느낌이 엉덩이를 타고 많이 올라옵니다. 이게, 어, 그래서 노면의 상태에 따라서 승차감이 많이 바뀌어요. 그리고 주차장 같은 데 이렇게 진입할 때 바닥을 좀 덜덜거리게 해둔 부분은 그 자잘한 느낌은 많이 올라오는데 차가 이제 롤 피치가 없으니까 크게 흔들리는 건 또 아니라서 편안하기도 하고, 아, 이거 좀 특이합니다. 제가 예전에 타던 차들은 로워링 스프링을 넣으면, 어, 승차감을 해치기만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자세는 없겠지만요. 어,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이 점 이 톤 정도 되는 무게가 있는 차다 보니까 무게가 아래로 이렇게 당겨주면서, 어, 여태 경험하지 못했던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노면에서 에코 모드 넣고 살살 출발하면 승차감이 아주 좋다고 느낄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잔진동 같은 부분은 이제 뭐 다른 사람들도 이제 태워보고 피드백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뒷자리 한번 타봤을 때는, 어, 탈만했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면 이 작업을 하면 승차감 향상으로 느낄 수 있다에 대해서는 맞다. 그러나, 어, 지금 아마 이제 이걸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순정 수준에서, 어, 이렇게 특별히 거슬리는 수준이 아니었다면, 어, 승차감 향상을 목적으로 굳이 장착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걸 장착하는 경우, 어, 흔히 짜세라고 말하는 그 자세를 얻을 수 있고 좀 더 민첩하게 움직이면서 직관적인 노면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롤 피치가 줄어든 게 확실히, 예, 좋기는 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어, 근데 좀 아리까리 하신 분들은 좀, 어, 참으시고, 그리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가격적으로도, 어, 현대 N 공식으로 파는 로워링 스프링이, 어, 사십만 원대, 공임도 이십만 원 선으로 합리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전에 lowering스프링 가격들 생각하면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스프링은 뭐 타다가 안 되면 나중에 순정으로 돌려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방지턱이나 좀 험한 데를 달려도 꽝 하고 치거나 옛날 차에서 보던 이슈들은 발생을 하지 않았고요. 아무래도 이게 공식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좋네요. 음.
그 잔진동을 줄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이 있는데, 일단 지금 타이어를 다 쓰고, 아 지금 피제로 순정입니다. 예, 다 쓰고 어, 서포지가 새로 나오면은 그걸 달아보고, 예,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때 이십 인치로 낮추면서 편평비를 좀 늘리면은 어, 이제 잔진동이 좀 잡아지고, 예, 승차감도 좀 더 부드러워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여기까지 lowering스프링이었고요. 어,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잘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럼 다음 제품입니다. 어, 다음 튜닝 제품들은 어, 설명이 많이는 필요 없습니다. 예, 일단 Nperformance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했습니다. 어, 뭐 이걸 왜 했냐 하실 수 있겠지만 럭키 드로우 하려고 했습니다. 작업을 맡겨야 돼서요. 어, 출고할 때 이 옵션은 굳이 어, 외관 장식이라 굳이 하고 안 넣었는데 어, 작업 제품 중에 가격이 저렴한 편이었고요. 어, 일단 깔끔하게 잘 됐고 이건 아마 제품만 사서 다이로 해도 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제 Nperformance 문구로 감성 마력에 올랐죠. 다음 작업은 Nperformance 스마트 카드 키를 장착을 했습니다. 해당 작업은 최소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Nperformance 샵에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전산 등록 작업이 미리 필요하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예약할 때 미리 차대번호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스마트 주차 옵션이 있는 파이브엔인지 아닌지도 표기를 해야 됩니다. 이 카드키는 아이오닉 파이브엔 전용 제품이라고 들었습니다. 어, 스마트 카드키는 신용카드 세 장 두께입니다. 어, 제 세, 세 장이 들어가는 카드 지갑에 보관이 가능을 했고요. 이 카드키가 얇고 배터리를 따로 넣는 방식이 아니라 무선 충전 방식이라서 저는 좋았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배터리가 부족하면 깜빡거리는 것 같은데 이때 파이브엔의 중앙 콘솔 쪽에 올려놓고 충전을 하면 좋습니다. 어, 평소에 스마트키 사용하는 것처럼 소지만 하고 있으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애플 월렛에서 제공하는 제 아이폰의 자동차 키 기능으로도 예, 파이브엔은 어, 뭐 시동도 걸 수 있고 문도 열 수 있는데 이걸 굳이 교체하는 이유는 어, 원격 주차 기능을 이용할 때 어, 원격으로 차 시동을 걸고 전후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차가 생각보다 넓어서 어, 주차 공간이 좀 좁은 경우가 있어요. 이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는 옵션인데 자동차 키 기능으로는 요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스마트 카드키 등록은 어, 슬롯이 두 개만 열려 있다고 해요. 뭐 설계는 세 개인 것 같은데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무튼 두 개라고 하고요. 그래서 차 구입했었을 때 받았던 두 개의 키 중 하나를 삭제하고 등록을 해야 합니다. 슬롯이 두 개라서 스마트 카드 키를 두 개 장착하는 것도 가능은 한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기존 키를 모두 제거를 해야겠죠. 제 생각에는 차를 두 명 이상이 쓴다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기존의 키를 보면은 이제 디자인 때문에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 어, 그 되게 생각보다 큰 현대 모양의 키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 금속으로 된 키 대를 내장하고 있지 않고 고리로 외장으로 걸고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건 다들 아실 거고. 그래서 부피도 큰데 생각보다 실용적이지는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대신에 이제 블랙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조금 비주얼은 봐줄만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카드 키로 바꿔도 뭐 이렇게 어, 심각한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거 장착하실 때는 기존의 차키를 꼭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어, 그냥 애매하시면은 모든 차키를 다 가져가세요. 저도 모든 차키를 다 가져가서 예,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이게 제일 확실해요.
어, 이번 튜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출시된 공식 제품 중에 이십 인치 휠 빼고는 거의 다 적용한 것 같습니다. 어, 튜닝 브레이크 패드는 궁금하긴 한데, 어, 패드가 다 달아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이게 이제 제가 듣기로는 서킷을 가더라도 회생제동 때문에, 어, 패드를 다 쓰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과연 그때가 언제가 될런지. 어, 아무튼 다음에 파이브엔에 뭔가를 장착을 한다면 지금 노리고 있는 건 이십 인치 휠이에요. 근데 얘는 좀 가격에, 예, 마음의 타격감이 좀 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전기차는 차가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공식으로 인증된 제품이 아니면은 휠을 달기엔 좀 마음의 부담이 있어서 다른 휠은 일단 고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모아봐야죠. 네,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하고 구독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